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지금 트럼프가 가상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선언하면서 트럼프 관련 호재로 지금 폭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트럼프의 300조 규모의 지원책에 힘입어서 오늘 새벽 중국 세력 입성과 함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대략적으로 300에서 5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 잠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집중해서 요 땡땡땡땡 코인으로 오늘 단타 치셔야겠죠. 그야말로 앉아서 500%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오늘 트럼프 관련 호재로 새벽 3시, 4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그야말로 트럼프와 홍콩 ETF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트럼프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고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트럼프 코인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이름 네 글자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당근 폭등 나오니까 여러분들 절대 잠이 오셔도 주무시지 마시고 반드시 요 코인 새벽에 아무리 졸려도 매매해서 300에서 500% 가까운 단기 급등 수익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절대 아니니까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세력들이 펌핑 줄 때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한 300% 수익 내시고 파시면 됩니다. 괜히 욕심부리다가 코인 물려서 손실 났다고 저한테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급등 나올 때 300% 오늘 새벽에 딱 먹고 딱 매도하고 쿨쿨 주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장기 투자 금지다. 오늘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니까 참여해주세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5분 이내에 트럼프 관련 호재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300% 이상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공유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새벽에도 제가 깨어서 바로바로 답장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개구리 코인 많이 좋아해 주셔서 현재 구독자 2,500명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채널이 급성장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감사의 의미로 구독자 이벤트 하나 하려고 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해주신 선착순 100분에 한해서 한 사람당 최대 500만원 정도의 투자 지원금을 저희가 지급하려고 합니다.
다만 그냥 드리는 거 아니고 정말 간절하게 코인 투자 한번 해보고 싶거나 손실이 너무 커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저희가 500만원 최대 투자 지원금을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5분이면 탄로날 거짓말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개구리 코인에서 준비한 투자 지원금 이벤트 선착순이니까 빠르게 참여하셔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신 선착순 100분 안에서 투자 지원금 100만원 보내드리고 또 참여자 전원에게 추천 코인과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희가 큰맘 먹고 준비한 투자 지원금 이벤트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셔서 저희가 준비한 투자 지원금과 추천 코인, 스타벅스 기프티콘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조기 마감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영상 보시자마자 빠르게 참여해 주셔서 투자 지원금 꼭 받아가세요. 아시겠죠?